<laughs> 아 지금 아메다바드에서 구주라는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옆에 계신 분도 구주를 같이 가시는데 어떠다 보니까 같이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구주가 완전 서쪽이에요. 이쪽으로 가는 이유는 그 인도에도 소금 사막이 있더라고요. 소금 사막은 볼리비아에 있는 줄 알았는데 인도에 도 있더라고요. 가는 길에 잠깐 들렀다가 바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당일치기예요 일단은 오늘 뭐 수수는 잡긴 했는데, 문바이로 아, 바로 내려가는 주차가 자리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거기에 하루 묵기로 했는데, 어찌됐거나 저는 일정이 그래서 부주 도착하자마자 바로 소금사막으로 가려고 합니다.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 그리고 지금은 지금 밤이에요, 밤. <laughs> 그래서 11시 밤다워. 반쯤에 출발해서, 부지에 6시 수비. 반쯤 도착하거든요. 하자마자 자야 됩니다. 어. 어. 지금 졸리기도 하고. 에이. 빨리 아. 타서 자겠습니다. 뭐안 그래도 다 자고 있구만. 아 이제 탔고요. 뭐 얼마 안 걸리는 거 그냥 바로 자겠습니다. 그럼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사람들이 왜안 되니? 사람들이 다 자느라고 안 내리고 있어요. 일단 바로 숙소에 가방 좀 맡겨놓고 물어보겠습니다. 어디로 가서 타야 되는지. 정신이 없네요, 여기. 어어 호텔 레이크

시세 원한들이 원한들이 가겠습니다. 빈루피가 네, 일초 네, 만에 개루피가 됐네. 네, 네. 다른 사람들 기도는거 네, 네, 보니까 빈루피면 나쁜 거 같지 않아요. 아이 리시 아저씨는 대단하네요, 진짜. 뭐 누가 그렇겠지만 리시아 특수 택시 네, 기사들이 네, 별로 안 네. 좋아하는데. 어.. 역시 아, 지금 다섯명 아, 아, 탔거든요? 아, 원래 두명이었는데 아, 와 아, 여기 아, 지금 아, 역 주변을 돌면서 손님끌어모고 아, 있어요 아, 꽉 채워서 갈리나본데 진짜 열심히 산다 니까대단하다 아, 네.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호텔 리버사이 드뷰와 이게 제일 싸요 15000원인가? 대체적으로 비싸가지고 남았스테 원따1 4 56야5 yeah, 56널 널릴 새로 음새 널릴 거의 23,000원이었네요 1 2 0 0 0원이 아니라 아 이제 세크인하고 다 했거든요 아 근데 이 와이파이가 안 된대요 한장 먹었다 진짜 아뭐 하루만 있는 거니까 참아야죠 와이파이가 안 되도 일단 바로 내려가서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겠습니다 시간이 오늘밖에 없어가지고 어제 오늘 가야 되지만 가는 길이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뭐 다이렉트로 가는 게 없다네요. 모르겠어요. 그 호텔 사장님이 잘 모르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서 물어보라고 하시네요. 버스정류장 가가지고. 그래서 일단 가서 물어보려고 합니다. 아 네, 이쁘다. 강. 아 요리들도 있네. 와이 아. 아, 도시 분위기와는 다르게 버스 스탑은 엄청 좋아 보이네. 신축인가? 이 건물만 깨끗해. I want to 우리가 왜어캐 yeah, uh, yeah, ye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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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플랫폼 넘버 4에 왔고요. 위로 가래요. 그래서 카보당가 뭔가 하는. 지역을로 이동해야 돼요. 일단 첫 번째로 먼저 이동한 다음에, 동치에서 뭐 타고 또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복잡한데, 한 1시에 남았거든요. 9시 건데, 저거 타면 될것 같아요, 일단. 아, 동지를 찾았습니다. 여기, 같이 가신대요. <웃음> <웃음> 여기, 이, 보면, 뭔지 아시나요? 네. 옴드스라는 그 중미에 있는 거죠. 중미에는 나라인데, 거기서 오신 분이에요. 혼자 여행하신다 하더라구요와 대단하네 진짜. 와 아, 같이 가는 동지 생겼습니다. You, you just go one day, right? Go and c o m e back r i g h t okay. Yeah, oh yeah. same as me. Okay, okay. Yeah, good okay. perfect. One day travel. Yeah one day travel. Yeah. <laughs> 아좀 안심이 된다. 같이 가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Okay. I saw you on the train yeah. when you come here. Yes, I can wear on the helmet. Oh yeah, right. 아 진짜요? 트레인 스테이션에서 만났고 그 다음엔 트레인에서 만났어요 그리고 이제는 여기에서 만나뵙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우리에게도 기쁘다 네 우리에게도 기회가 있어요 아 진짜요 정말 반갑습니다 왜냐면 인도는 모든 곳이 인도네 네 다른 사람들을 만나보는게 너무 아요네아요와 진짜 반갑다 인도가 땅도 넓고 인구가 엄청 많다보니까 아무리 외국인들이 여행을 많이 한다 해도 외국인은 보기 힘들거든요 인도 사람을 제외한 여기 있네요 좋네 좋아 이분이랑 같이 가면 될것 같아요 너무 좋네 You're going to Hoyston in the Desert 2, right? Today. You no, know? my plan yeah. was to meet my friend. Mm -hmm. He was going to take me to the Road to Heaven. Oh, yeah. And he was going to show me places because he's from there. Ah, because he has a scooter. Why? But he wanted me to go early. Ah, he wanted me to get the bus at 7 a.m. 7? Yeah. But well, now it's 9. So. Yes, and look, we got on the train at 6.30. Oh, so yeah, it yeah. was not possible. See, I don't know. On the way I'm gonna figure out what I'll do. I'll see if I meet him or I'll see if maybe I can just wander around with you uh, I'll see. How long stay here? Boots. Uh three nights. Three yeah, nights. Nice. And you? Yeah. Just one night. One night? yeah After who's I'm going to mumbai Okay. Oh, yeah. yeah. wanna... It's like being on the clouds. Oh, like being in yeah. the sky on the so good. Yes. Okay, okay. Let's do this today. <laughs> okay, okay. Something. I'm gonna take a nice picture for you. Thank you. You're welcome <laughs> How long have you traveled in, in India so much? Um I've been here since February first. February first. Yeah. Like, oh As soon as things I, I like mean I'm five. Yeah, February. Okay. 저희가 원래는 여기 카바다라는 곳을 갈라 했는데 지금 여기 이 비란디아라는 곳에서 옆으로 쭉 가서 도르도에까지 가서 이제 여기서 이제 소금 사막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인도 사람들이 이 길을 추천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길 가려고 해요. 이 친구랑 한씨 내렸고요. 근데 네, 택시가 없네. 아무리 둘러봐도 여기 택시가 없는데요. 저희는. 이쪽 길로 가야되는데 택시나 릭리를 뭐 타고 가라가 했는데 없어요 안녕. 타고 타고 도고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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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타고 타고 타 white grand which is t h oh you c e n y i'm 50 okay we're close 아 꾸닌 드는 거봐 기어면서 네 백료 피칭 내야 됩니다 이인당 일정료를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세이 So guys suggest Hiking, hiking. Yeah, exactly. Yeah, oh yeah. Final. Yeah. Okay, I've never done it, but I want to do this. Okay. Five minutes wait here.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Hitchhiking hiking. Have 경비, 경비라 해야 되나? 경비하시는 분들이 지금 차를 잡아주셨거든요? 아, 오케이. 아, 네, 네. Thank, you. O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 nice yeah. 진짜, 그냥 탄 물론 우리가 히치하이킹은 아니지만은 이트여 줬습니다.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가는 거구나. 와. 아, 여기. 네, 내렸는데. 들을 수나 네트워크. a 야 no network here. 둘도 병원에 내렸거든요 여기 보시면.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Oh, are you yeah. available you're available yeah, yeah sure You can okay. just go to uh my desert you're you're fasting oh yeah you're okay because yeah, it's not yeah. to be outside you sure yeah, yeah. Okay. Okay. okay Sure. sure. Uh, the muslims this is the month in which for 30 days they fast uh. from sunrise to sunset not water so, no food yeah, thank I, you so much i love this the Ramadan, right? Yes. So oh, Are you okay yeah. with the people? Yeah, yeah, yeah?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Which is better? Huh? Which you yeah, is better? You? Let's ask him. Right? He knows better. Yeah. Me? Middle or last? Yeah, yeah. Okay, uh, I'll last. Okay. Uh, okay, I'll go last. Okay. I'll go last. Yeah. One, two, three. thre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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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Okay. Okay. Yes, Good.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yes, b e c s e I o w a n a f a l e 당연히 우유님은 안 가봤는데, 우유님보다는 덜 하얗네요. 일단은 여기 친구들이랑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누님 사람들이 많네요. 살짝 먹어볼래 했었는데 소금이 와, 깨끗하진 않네요. 이거 먹으면 바로 병원이네. 눈밟는것 같아. 와, 시즌이 핫하다고하는데 6월 때까지, 12월부터 6월 때까지, 6월부터 6월까지, 6월부터 6려고지 6월부터 게월까지6월부고 6월까지, 6월부터 6월까지, 6월부터 6요고지 이제 우린 또 다시 험난한 길을 돌아가려고 합니다 돌아갈 때도 히치하킹 해야 돼요 이게 말이 되나? 니다가가 그래 이나 이거 아해 와우! 여기가 카라야우라카우 Okay. Thank you so much. Amazing. Yeah. For our first try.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Wow. Uh, I can't believe it. You I didn't. I didn't make it. 이렇게 알도 비슷한 느낌이 들었는데, 와우, 여러분, 저희 직께서 저희를 일단 버스 타임즈까지 들여다 준다고 하십니다. 와우, 진짜 와우, 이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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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렇게 가는 건 상상도 는데제첫오야 나도! 인디아! 인디아! 와 인디아! 너무 와가 많네 <목소리> 어, 화려하다 틀럭이아에는 네, 아, 재밌는 이런 거같치할 <목소리> 재밌는 거였네 I think we can ask this here. We're gonna step up here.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No, no, thank you. Thank you. Huh? 100 rupees. 100. rupees? 100 rupees? White white car? Huh. Yes. Oh, ah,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Oh, I have two. Do you wanna get something? Oh yeah, coke. Okay. much. <laughs> Is it? Is it? Yeah. Well, I'm, so, I'm so grateful that I that we met oh, and that we're yeah. doing this together. Uh, I'm yeah. thinking it would have been good. I don't know. I am just grateful things are flowing this way. And That we met. Yeah, me too. We're having this experience together. Yeah. What time you go What time? What time, what time you go? What time you go? 115. When? Go. 130. What time is it going? Huh? Two? Two PM. Yeah. Okay. Too hot. Too hot. Yeah, too hot inside. Yeah. Later, we sit inside later. 100. I understand it's 100. <laughs> I heard it five times. <laughs> Too hot to be in the yeah. car. So, ah. Too hot, too hot. So we wait here. <laughs> <Google> <laughs> there, Google ah. we, we will go. Not But <laughs> right now, too hot. Are you. it? <laughs> <laughs> what what what, what, hold on. What a Ingo, no English. No English. No English. No, okay, okay, okay. <laughs> okay, enough. <laughs> enough, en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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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on, young, yeah, 아, 오케이, 오 어, 이 타고 가는구나. 이렇게 이 타고 가는구나. 부 도착해서 다시 키겠습니다. Thank you, Higher. Yeah, okay, this is Wow, oh, yeah. <laughs> oh. oh, you're gonna eat or drink juice, right? Yes, yeah, but I want freshly pressed. I don't want blended. Uh, two orange, one mouthani. No idea. 일단 지금 좀 쉬었다가 덥기도 하고 좀 지쳐가지고 기가 일단 같이 썬셋이나 볼겸 저녁에 다시 만나기로 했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숙소에 서쉬다가 온두라스 친구 안나를 가고 있습니다. 아, 야, 너무 덥다 여기. 어, 지옥까지. 아, 너무 더워. 계속 더운 도시인데 큰일 났네요, 진짜. 아. 여기 이렇게 덩그러니, 영화관도 있습니다. 아, 이 o no, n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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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hich place Hi. Uh. <Buja>, Dungar. <laughs> <Buja Dugan. laughs> uh -huh. Ah, Dugan, right? Uh -huh. oh, yeah. 100. <laughs> okay. Good. Thank you. Oh, 100? It's uh,

푸지아 둥가 푸지아 둥가 푸지아 둥가 라는 곳이고요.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올라왔는데 늦게 올라와서 선셋은 끝났습니다. 그래도 하늘이 이뻐요. 지금 은휴대폰 카메라를 찍고 있고요. 땡기에 진짜 막 고프로는 안 되고 핸드폰은 된대요. 그거를. 계속 강조해가지고 그냥 카메라를 안 꺼냈습니다. 잠깐이니까 이걸로 찍고 올겠습니다 아, 뭐 하지 말라는데. 굳이 시 필요 없죠아 그 뷰가 이쁘네요. 시도시뷰. 아, 그러면 봤으니까 이제 좀만 더. 승하구 하고 내려가겠습니다어금좀금지 지금 이라고 좀 이제 나왔습니다. 아 이제 각자 호텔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지어가지고 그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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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